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 sticker haul 촬영하는 시간인데요. 생각 외로 일찍 택배가 도착을 했어요. 이렇게 두 가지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 바로 러브미모어 작가님의 제품입니다. 일단 이거는 핫프레스에서 구매한 러브미모어 작가님의 스티커인데요. 지난번에 스티커 할인 이벤트를 했어서 겨우겨우 들어가서 구매한 스티커가 이렇게 오전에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핫프레스 할인 이후에 러브미모어 작가님이 또 마켓을 여셨어요. 제가 이미 핫프레스에서 스티커를 많이 구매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떡메 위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먼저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짜잔! 엄청 많죠? 이번에는 좀 큰맘 먹고 구매를 했고요. 일단 핫프레스에서 먼저 산 스티커부터 볼게요. 이렇게 많이 살 줄 몰랐는데 제가 전부터 사고 싶었던 거를 계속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있었거든요. 이번 기회에 할인해서 많이 구매를 해봤습니다. 스파클 무지개 반짝 실 스티커, 요거는 편의점 실 스티커, 그리고 같은 느낌인 술 실 스티커, 그 다음에는 동백 뽀몽 실 스티커, 그리고 이건 시나몬 컬러 실, 이건 무드 플라워 실 스티커, 이거는 금박으로 되어 있는 하트쟁이 실 스티커, 이 친구는 복합 조각 스티커, 그 다음에 요 음식보리 실 스티커, 여기 이쪽에 두 개는 알파벳 실 스티커고요. 요거는 숫자 실 스티커인데 잘 보이시지 않으시죠? 근데 배경을 제거해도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흰색으로 된 알파벳입니다. 요 숫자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얀색 보이시죠? 영하고 일이 굉장히 많이 구성되어 있는 스티커예요. 이렇게 해서 일단 핫트레스에서 구매한 스티커들은 이렇게가 끝이고요. 이제는 러브미모어 작가님 스토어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뜯어볼게요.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떡메입니다. 열다섯 종류로 소분이 되어 있고 다양한 색감을 가진 체크 떡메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열다섯 종으로 되어 있고 아까 거보다 훨씬 더 밝은 색감을 갖고 있는 떡메예요. 그래서 컨셉에 맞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확실히 위아래 색감이 다르죠. 이렇게 떡메가 많이 생겨서 빨리 닦고 가고 싶어지는데 이것도 있지만 또 구매한 친구가 있죠. 바로 시나몬 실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제가 다른 팩은 품절이어서 제가 이, 이거 하나만 구매를 했어요. 제가 또 이런 랜덤 팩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구매를 했는데 꺼내보도록 할게요. 짜잔! 바로 이렇게 열 장의 스티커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coral pink gray 알파벳 스티커와 그리고 블루랑 그린 숫자 스티커가 있고 그리고 confetti 실 스티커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아까 그 조각 스티커인데 이거는 미니 조각이고 리본, 음표, 그리고 클로버랑 플라워 스티커까지 해서 이렇게 열 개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대박. 어느 하나 겹친 게 없어서 지금 너무 좋아요. 이런 랜덤팩도 안 겹치면 은근 기분 좋잖아요. 이렇게 열 개까지 들어가 있었고요. 근데 또 봉투가 하나가 더 있었어요. 어, 이 봉투에 있던 건 덤인가 봐요. 도무송이랑 그리고 콜라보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스티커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덤으로 귀여운 콜라보한 스티커와 도무송까지 생겼습니다. 역대 최고의 금액의 sticker haul인 것 같아요. 제 기억이 맞다면 스토어에서 구매한 것도 사만 원이 넘었는데 핫트레스에서도 구매한 것도 삼만 원 이상이 나왔거든요. 스티커 haul 영상 중에 최고 금액이 아닐까 싶어요. 러브니 작가님 스티커 haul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은하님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요. 바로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앞에 주소를 뜯다가 너무 확 뜯었더니 이렇게 좀 봉투가 찢어졌는데요. 이렇게 들어가 있었고요. 그리고 센스 있게 제가 뭘 샀는지 다 체크하고 금액까지 적어서 보내주셨더라고요. 덕분에 제가 보면서 가격이 얼마인지 그리고 어떤 걸 샀는지 제가 쉽게 영상 촬영하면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옆에다 두고 확인을 하면서 개봉을 하겠습니다. 제가 은하님 통판을 어떻게 구매를 했냐면 가장 기본적인 한 개, 그리고 랜덤팩 한 개, 그리고 다양한 알파벳이랑 숫자 스티커들을 구매를 좀 많이 했어요. 아무래도 은하님 하면 알스 맛집으로 소문이 났는데 한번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통판을 좀 늦게 들어갔더니 만원 팩은 벌써 다 팔려서 오천 원 팩으로 주문을 했는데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기 때문에 저는 오천 원 팩이지만 만원치의 값어치를 하는 스티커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걸 먼저 볼까 하다가 아무래도 랜덤 팩은 나중에 뜯는 게 더 재밌을 것 같고 이달의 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티커 다섯 개가 이달의 세트였고 이달의 세트 팩 가격은 만 원이었습니다. 요거는 겨울나기 버전 원이고요. 스노우보드랑 스키를 타고 있고 두 번째로는 붕어빵하고 관련돼 있는 겨울나기 버전 투예요. 그리고 요거는 다이어트 관련돼서 운동하고 있는 스티커고요. 요거는 택배. 개인적으로 정말 잘 활용을 할 것 같아서 좀 여러 개 살 걸 그랬어요. 다꾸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거는 필수 스티커가 아닐까 싶어요. 그다음에는 이제 캠핑. 그래서 컨셉을 잡아서 꾸미면 예쁜 다꾸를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달의 팩 만 원 구성이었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도톰한 봉투를 개봉을 할 건데요. 이거는 조심히 뜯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이거 덤으로 넣어주셨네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은하님 명함. 명함도 너무 귀엽죠. 일단 다른 거는 숫자 스티커, 알파벳 스티커기 때문에 먼저 아닌 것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응글띵글이라고 해서 요거는 가격이 이천오백 원입니다. 요렇게는 숫자 스티커, 이거 이렇게는 알파벳 대문자고 요거는 대문자인데 좀 크기가 더 작은 버전이거든요. 일단 요거부터 볼게요. 알파벳 대문자 버전 세 번째고요. 저는 여섯 가지 종류를 다 구매를 했습니다. 색깔별로 구매를 했는데요. Red, orange, yellow, green, blue, purple 이렇게 여섯 가지를 했고요. 제가 계속 영상 편집을 하면서 느꼈던 게 이런 알파벳 스티커들이 칼선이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배경을 좀 제거하는 걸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런 알파벳 스티커고 이렇게 칼선이 되어 있고 약간 귀엽고 큼직큼직한데 동글동글한 알파벳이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있는 알파벳 스티커들이 다 요런 모양을 가진 알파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한 개에 이천오백 원 해서 오천 원으로 구매를 했고요. 한 가지 색깔만 사기에는 다른 색깔도 예뻐서 이렇게 그냥 두 개 다 씁니다. 이것도 배경지를 제거해 볼게요. 얘는 요거의 크기가 좀 작아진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크기는 먼슬리나 아니면 칸이 나눠져 있는 위클리에 아마 잘 활용을 하실 것 같고요. 저는 약간 소제목으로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숫자 스티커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었어요. 한 장에 이천오백 원이고요. 이렇게 구입해서 만 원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배경지를 제거해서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숫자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영하고 일, 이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하고 일, 이가 압도적으로 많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가장 사용이 적은 사, 오, 육, 칠, 팔, 구가 세 개씩 있고, 그리고 삼이 좀 은근 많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쓸 때마다 영하고 일이 너무 모자랐는데 은하님 스티커들은 이렇게 영하고 일, 이가 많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앞으로도 계속 구매를 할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랜덤 팩이 남았는데요. 얼른 개봉해 볼게요. 짜잔! 어, 제가 구매한 거에 한 개 겹치는데 헉! 대박! 대박 대박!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는 랜덤 팩이었는데요. 이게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이네요. 일단 요거 제거하고 보여드릴게요. 글자가 감성 다꾸나 빈티지 다꾸 할 때 필요한 글씨체거든요. 구매할까 말까 했었는데 이렇게 랜덤팩에 들어가 있네요. 요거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캐릭터 스티커인데요. 이런 거는 은근 활용도가 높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 처음에 구매했던 요, 요 숫자 스티커하고 같은 건데 그래도 저는 숫자 스티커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그리고 요거 아까 이달의 팩에 들어있던 그 택배 컨셉 스티커였는데요. 사실 아까 제가 아 이거 더 살 걸 그랬다고 후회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랜덤 팩에 또 한 장이 들어가 있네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은하님의 스티커 haul을 해봤는데요. 첫 구매인 만큼 굉장히 기대도 많이 했고 설레기도 했어요. 설렌 만큼 기대한 만큼 알파벳 스티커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 다양하고 그리고 가격 면에서도 부담이 없어서 앞으로도 계속 은하님 스티커를 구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번 영상에서 만나요. 아침 일찍부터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요. 택배기사님 전화로 아침에 깨서 바로 이렇게 개봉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목소리가 안 돌아왔어요. 그래도 하다 보면 목소리가 돌아올 것 같으니까 그냥 그대로 sticker haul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스티커 haul할 작가님은요, 쪼람쥐 작가님이신데요. 빨리 개봉해볼까요? 사실 제가 이거를 제가 집에서 고민하고 고른 게 아니라 엄마 집에서 놀다가 정신없이 막 구매를 해서 사실 지금 제가 뭘 구매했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개봉을 하면서 확인할 것 같은데 정확하게 가격이 기억이 안 나서 제가 최대한 가격은 찾아보고 자막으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왕 이렇게 보인 김에 떡매부터 볼게요. 그라데이션 떡매 세 개를 구입을 했고요. 굉장히 두툼해요. 제가 여태 떡매를 산 것 중에서 제일 두꺼운 것 같아요. 이렇게 초록색 빛깔의 그라데이션, 그리고 이거는 분홍색, 하늘색 섞인 그라데이션, 노란색이랑 파란색이 섞인 그라데이션 떡매 옆에도 훨씬 넓은 것 같고 양도 많아서 정말 잘 활용할 것 같고, 그라데이션 떡매는 감성 느낌의 다꾸나 아니면 아기자기한 다꾸 어디서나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뚫려있는 봉투에 들어있는 것부터 꺼내볼게요. 제가 쪼람쥐님 거를 진짜 많이 샀거든요. 진짜 다 벼르고 있던 스티커들이어서 엄청 샀어요. 여기 봉투에 들어있었는데 덤일까요? 우선 특전 친구들입니다.
제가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귀여운 특전들이 너무 귀엽죠? 어,
이거 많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자리를 바꿨더니 너무 조명이 여기를 바로 찍어서 다 비늘을 개봉을 하면서 haul을 찍을게요. 이거는 리무버블 스티커입니다. 피자 스티커 한 개, 그리고 이렇게 팬케이크 있는 리무버블 스티커 한 개 구매를 했고요. 너무 귀엽죠? 요거는 실스인데요. 뭐 발렌타인데이 느낌이 나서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우체국 스티커입니다. 이런 택배 스티커들은 정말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겨울 느낌 나는 스티커예요. 그리고 북극 북극 친구들 실스인데요. 펭귄들이 되게 많아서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실스인데요. 포인트 줄 때 이런 거 정말 많이 필요한데요. 다양한 크기로 되어 있어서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짠! 꽃과 토끼가 같이 있는 실스예요. 몬스터 컨셉의 스티커인데요. 너무 귀엽죠? 이건 할로윈이 아니더라도 활용할 수 있어서 구매했습니다. 짠! 리무버블이 또 있었네요. 이렇게 아이스크림 버전의 리무버블 스티커, 그리고 와플 버전의 리무버블 스티커. 진짜 귀엽고 아이디어 진짜 좋죠? 짠! 리본 아가양 스티커입니다. 아, 귀여워. 그 다음엔 요 스티커. 제가 이거를 진짜 많이 사려고 했는데 제가 마켓 열고 나서 조금 늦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좀 품절인 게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겨우 건져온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짜자잔. 이렇게 한 세트로 들어있는 이 친구들은요, 바로 이월 신상팩입니다. 일단 요거는 청소 버전의 스티커예요. 그 다음에는 이월 발렌타인데이기도 하고, 그리고 뭐 화이트데이에 써도 되고요. 귀엽죠? 아까 아가양은 보셨고, 요거는 숲속 꽃집 버전입니다. 진짜 꽃 이렇게 있는 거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같이 들어가 있던 아이들 진짜 예쁘죠? 어, 이거 아까워서 어떡했어? 음, 이거 변기에 앉아있는 거 봐요. 이게 각 그 세트에 맞는 판 스티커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어, 예쁘다. 이렇게 꽃, 그리고 리본. 진짜 예쁘다. 그 다음에는 짜잔! 이렇게 알파벳 스티커들인데요. 요거는 라지 사이즈 되게 큰 알파벳 스티커고 얘는 조금 크기가 작은 건데 배경지를 뜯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크기가 작은 건 이렇게 생겼고요. 뭔가 손으로 직접 쓴 듯한 느낌의 알파벳 스티커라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다 똑같은 거니까 여기서 한 개만 뜯어볼게요. 아, 근데 좀 아쉬운 점이 A부터 Z까지 딱 한 번씩만 되어 있는 스티커라서 이걸로 세러데이는 완성을 못하겠네요. <laughs> 중복되는 알파벳이 없어서 일회용이라고 해야 될까요? 딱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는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알파벳을 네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대망의 이 봉투가 남아있는데 제가 랜덤팩을 산 건지 아니면 딴 거 세트를 산 건지 지금 기억이 안 나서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 랜덤팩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렇게 캐릭터 있는 거를 활용을 잘 못해서 캐릭터 떡매는 구매를 안 하는 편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들어있는 거 봐서는 랜덤팩입니다. 여기 또 이렇게 귀여운 판스들이, 헉, 이 작가님 판스 진짜 장인이시다. 이런 판스들이 있었고요. 귀여운 떡매고요. 어, 생각외로 약간 심플한 떡매라서 어, 마음에 들어요. 짠! 요거는 털실하고 관련된 스티커인데요. 이런 포근한 느낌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그리고 감기 실스. 아까 북극 친구들이 있었다면 이 친구들은 숲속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숲속 빵집, 그리고 니트 아가들. 아까 그 털실 스티커랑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이렇게 해서 오늘 쪼람쥐 작가님의 하-, sticker haul을 마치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구입을 했던 도혀닝님 스티커가 오늘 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한번 개봉해볼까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이렇게 흰 봉투에 담아주었고요. 그래서 세트 위주로 구입을 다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신상 알파벳 스티커도 너무 예뻐서 그냥 무조건 담았거든요. 저는 벌써 이렇게 두 번째 구매인데 앞으로도 알파벳 스티커는 이 작가님 거를 기본으로 구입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제가 뭘 구매했는지 열어볼게요. 짜잔! 이번에 나온 신상 알파벳 스티커인데요. 약간 레트로의 힙한 감성을 담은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배경지를 제거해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게요. 이번 신상은 기본 약간 톤 다운된 색상에 겉에 테두리를 두른 알파벳 스티커인데요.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할 때 가격이 좀 더 저렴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 세트로 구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세트로 구입한 거는 단색으로 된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지난번 영상에도 다섯 가지 색상을 구입을 했었는데요. 사실 검은색을 구입을 하고 싶었는데 검은색을 구입을 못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검은색이 있길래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것도 한번 뜯어볼 건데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느낌 다르죠? 확실히 평상시에는 이렇게 테두리 없는 거를 자주 쓸 것 같고요. 근데 위에 것도 감성 느낌을 내기에도 좋을 것 같아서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이렇게 알파벳 스티커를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짜잔! 이번엔 숫자 스티커 세트입니다. 다양한 색깔들이 있는 걸로 구매를 했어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배경지 하나 제거를 해볼게요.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가장 많이 쓰는 일과 이와 영이 압도적으로 많고, 그 다음에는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해서 가장 적게 쓰는 숫자들은 두 개, 세 개로 배열하고 많이 쓰는 숫자들은 열 개 이상으로 넣으셨어요. 이것도 알차게 끝까지 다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도혀닝 작가님의 스티커 두 번째 haul을 해봤는데요. 앞으로 제 숫자 스티커와 알파벳 스티커 단골은 도혀닝 작가님 마켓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스티커 haul할 작가님은요, 풀문 작가님이신데요. 이번에 드디어 구매를 해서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얼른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요. 제가 구매했던 것보다 되게 많은 스티커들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좀 놀랐는데 한 개씩 보자면 이렇게 편지도 적어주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구매를 하면 주는 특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색깔 다른 버전이랑 그리고 귀여운 동숭 두 개가 들어가 있었어요. 사실 이렇게만 있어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주문 이 등 덤, 제가 진짜 오픈하자마자 바로 주문했는데 이렇게 주문 이 등 했다고 덤을 넣어주셨네요. 진짜 제가 여지껏 구매했던 작가님 중에서 덤 제일 많이 주시는 작가님이신 것 같아요. 일단 요거는 나중에 뜯어보고요. 제가 뭘 구매를 했냐면 랜덤팩이 있길래 만원 랜덤팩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좀 마음에 드는 스티커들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 추가로 구매한 거 먼저 볼게요. 제가 추가로 구매한 거는 이렇게 두 개인데요. 데일리 버전과 그리고 생일 파티 버전이에요. 제 일과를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지인들 생일날 생일 다꾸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역시나 마찬가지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짜잔! 이 랜덤 팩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봉투랑 떡매가 있는데 이 떡매가 그 그림 일기 쓰는 그 떡매인데 크기가 제 손바닥만 해요. 어, 근데 너무 귀엽다. 이렇게 떡매가 하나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요 봉투에 들어가 있던 것들은 요, 요 제품들인데요. 대박 대박! 이거 두 개 저 제가 방금 그 따로 구매한 스티커인데 이렇게 또 들어가 있어요. 일단 들어가 있던 실 스티커는 이렇게 두 개 중복으로 들어가 있었고요. 그리고 데일리 표정 실 스티커, 그리고 무심하게 포인트로 붙여줄 만한 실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있었는데요. 저는 마음에 들어요. 실 스티커들은 이렇게 네 장이 들어가 있었고요. 그리고 조그만 미니 스티커는 이렇게 캐릭터가 색깔별로 되어 있는 스티커가 들어있었는데 굉장히 예뻐요. 어, 이것도 잘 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동숭 두 장, 그리고 아까 덤으로 받았던 리무버블 스티커 네 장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저 이렇게까지가 제가 구매한 스티커랑 랜덤팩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아직 하나 남은 게 있죠. 바로 주문 이 등 덤. 요거를 아직 안 봤거든요. 이걸 열어보도록 할게요. 와! 이렇게 많이 줘도 되는 거예요? 남는 게 있을까? 완전 대박. 이거 이 정도면 그냥 랜덤팩 한 개 더 받은 건데? 아까 처음에 나왔던 이 데일리 표정 실스가 하나 더 들어가 있었고요. 그리고 포레스트 실 스티커거든요. 대박. 이, 이거 살까 말까 고민했었거든요. 아, 너무 귀엽다. 봄 맞이해서 다꾸할 때 잘 사용해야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갑에 돈 나가는 스티커인데 이거 또 잘 쓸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어, 어떻게 덤이 랜덤팩 하나처럼 왔어요? 그리고 아까 요 실 스티커처럼 같이 포인트로 사용할 만한 도형이 그려져 있는 스티커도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떡메 두 개가 왔는데요. 이거 색감도 너무 예뻐요. 제가 또 이런 색깔 떡메가 없거든요. 이 테두리만 노려도 되고 활용할 때가 진짜 많을 것 같거든요. 양도 많아요. 제가 직접 구매한 것보다 뭔가 덤이 더 많아갖고 되게 제가 알찬 쇼핑을 한 것처럼 화면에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풀문 작가님의 스티커 haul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스티커들을 이용해서 더 아기자기한 다꾸 영상을 또 조만간 촬영을 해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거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스티커 haul 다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